제가 지금 마지막 카드로.
제대로 해! 다시 할게요. 워낙 간극이 커가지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용신TV의 이용신입니다. <laughs> 자, 오늘 띵소리를 찾아서 정말 이날을 위해서 이 코너를 만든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오늘 정말 제가 감격스러운 날인데요. 우리가 그동안 특집을 몇 번 했었잖아요. 2D 첫사랑 특집도 했었고 또 MBTI 특집도 했었는데 여기에 이분의 캐릭터가 계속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 한번 나와주셨으면 좋겠다 했는데 드디어 허락을 해 주셨습니다. 성우들의 성우. 저도 이분의 팬이에요. 모셔볼까요? 성우 강수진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선배님 짠 해주셔야죠, 짠!
짠!
<laughs> 너무 감격스러워서.
남사스럽다. 아이고!
여러분, 이분 유퀴즈 나오시는 분이라고요.
제가요, 이용신 TV에 나왔어요. 어떡하면 좋아.
유재석급이신 분이 이런 누추한 곳에 <laughs> 저와, 정말 감동이에요.
재석아 미안해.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서야 나오게 됐는데 미안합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거의 끝판왕에 가까우신 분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지금 마지막 카드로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나와주신 거예요.
보니까 영선이도 이전에 나오고 첫사랑도 되게 많이 나왔던데요.
제가 영선 선배님 찾아보면서 나중에 막 성질 났거든요. 뭐 왜 이렇게 많아? 이러면서 <laughs> 했는데 이분은 <laughs> 더 많어, 더 많어. 그리고 또 요즘에 유퀴즈뿐만이 아니라 또 유튜브 채널에도 그렇게 나가시더라고요.
글쎄, 다른 유튜브 채널은 나가면서 왜 여긴 안 나오냐고 원망을 하실 것 같아서 나갔던 것도 특히 승우아빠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덕분에 프로젝트라는 프로젝트를 운영을 하면서 앞광고를 하기 위해서 나갔던 거죠.
네네. 네. 근데 그 루피 복장은 조금.
<laughs> 예전부터 저는 코스프레하고는 영 인연이 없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코스프레는 웬만하면 차라리 골룸을 하는 게 낫지.
<laughs> 아니, 제가 자료를 찾다 보니까 너무 대문짝만하게 이누야샤 <laughs> 코스프레가 떡하니 나와가지고 저 깜짝 놀랐거든요.
웬만하면
자, 저희가 2D 남캐 첫사랑 특집했을 때 댓글에 강수진님, 강수진님 막 날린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많은 우리 소녀들의 마음속에 선배님의 캐릭터와 목소리가 아직까지도 <laughs> 어떠세요?
민망하기 그지없죠. <laughs> 그 동심이 아직 살아있다라는 게 뿌듯하기도 하고 그분들에게 그 시절에 그 감성을 제가 따뜻하게 만들어 드렸었더라면 참 고맙기는 하죠.
네. 네.
그런 얘기 많이 듣기는 했어요. 제 첫사랑이었다.
<laughs>
결혼하고 싶었다. 정말 아니요, 이누야샤랑요.
<laughs>
구독을 눌러야겠어요? 안 눌러야겠어요?
수많은 캐릭터들 우리가 진짜 하나씩 읊어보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대표 캐릭터는 뭐니 뭐니 해도 명탐정 코난 남도일 아니겠습니까?
저 말인가요? 제 이름은 남도일이죠. 탐정이에요. 이 대사 맞나요?
네, 맞습니다. 또 원피스의 루피.
꺾이잖아, 절대로! 이 해골 그림은 신념의 상징이다. 아! 아!
소름! 우리 이누야샤.
가영이 날 만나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난 거야! 그리고 나도 가영이를 위해서.
아, 멋있다.
닭살이다.
이누야샤가 왜 이렇게 인기인가 했는데 달달한 장면이 많더라고요, 은근히.
그쵸. 츤데레여서 서브텍스트의 데레가 막 너무 무르익어 있으니까 거기서 사람들이 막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참, 언제 내 동료가 될래?
루팡 3세의 루팡, 소년탐정 김전일의 김전일, 슬램덩크의 강백호, 왼손은 거들 뿐. 그거 나도 한다. <laughs> 알라딘에서 또 알라딘 역할도 하셨고요. 저와 함께 했던 작품 쾌걸 근육맨 2세. 생각 안 나세요?
아, 그랬죠. 아, 생각나죠.
제가 거기서 나름 여자친구였는데 선배님과 뭔가 같은 작품에서 이렇게 남녀 주인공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자랑스럽습니다.
와, 거기서 그랬군요.
네, 마주리. 네.
마주리가
이제 생각나셨네. 이제 생각나셨어. <laughs> 너무 기억에 남는 작품이고 제가 상대하기에는 너무 높은 급에 <laughs> 계신 분을 배우는 심정으로 했습니다, 여러분. 시티헌터의 우수한 얼마 전에 여기 이계윤 선배님이 나오셨는데 시티헌터를 얘기를 해주셨어요.
너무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죠. 네네.
우리 애기들이요. 깔깔대고 웃은 장면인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귀엽다, 귀엽다.
좋아하는 장면이에요.
귀엽다, 귀엽다.
<laughs> 다시 볼래, 다시 볼래. 계속 보여달라고.
제대로 해! 부딪히면 끝장이야! 조금만 더 속도를 낮춰! 와! 이 멍청아! 이 속도를 너무 낮췄잖아! 와! 제대로 좀 못하겠니 너 정말! 제대로 해! 다시 할게요! <laughs>
제대로 해! <laughs>
제대로 해! 제대로 해! 부딪히면 끝장이야! 조금만 더 속도를 낮춰! 와! 이 멍청아! 속도를 너무 낮췄잖아! 어! 제대로 좀 못하겠냐 너? 아우 씨!
아, 저는 진짜 우리 선배님 되게 멋있는 것도 많이 하셨지만 이렇게 개그캐 하실 때 사실은 저는 엄청 웃었거든요. 근육맨 할 때도 뒤에서 빵빵 터졌었는데 개인적으로는 <laughs> 어떤 게 더 편하세요?
개그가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럴 기회가 별로 없는데 예전에는 그 애드립을 제 마음대로 막 많이 했었어요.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혼나기도 하고요.
생각납니다.
그래도 꿋꿋하게 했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다 터진 건 아니고요. 한 10개 중에 <laughs> 몇 개는 저거 아까 물이 있어.
<laughs>
아, 막 이런 생각 들었던 것도 있었는데.
요즘 얘기하면 그 아재 개그 같은 거.
그러니까 <laughs> 맞아, 딱 그런 거. 또, 아, 우리 카드캡터체리, 아, 오청명 씨.
고행의 길이요.
아, 그래요?
오청명이라는 캐릭터가 저의 본래 저의 모습하고는 워낙 간극이 커가지고.
원래는 약간 에테몬 아니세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원래 에테몬이에요.
근데 오청명이 나와야 되니까 끌어내야 되잖아요.
아우 정말 이거 생각만 해도 너무 힘들어.
안녕, 체리.
좋은 아침이야. 안녕 체리. 일찍 나왔구나. 밥은 먹었니?
요 대사가 오청명이 첫 대사예요.
네. 아, 그래요?
카드캡터 체리에서. 그쵸? 아마 그럴 거예요. 처음 탁 등장해가지고 좋은 아침이야. 안녕 체리? 일찍 나왔구나. 뭐 이러는데 으이씨.
근데 지금 이 오청명의 또 많은 소녀분들이 그 당시에 유죄 <laughs> 마음을 훔쳐간 도둑.
그때가 참 좋았을 때요. 제 얼굴이 공개되기 전이기 때문에 얼굴이 알려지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동심을 파괴를 하고
내가 아는 모든 남자 중에 최강 동안이야. <laughs> 진짜.
발육부진이 어렸을 때 발육부진이 나이 먹어서도 유지되고 있는 거죠.
어떻게든 포장해드리려고 제가 지금.
원래 셀프 디스의 천재예요.
내 동료가 되라!
자, 끝나지 않는 네버 엔딩 <laughs> 캐릭터 시연 방가방가햄토리의 아따아따 사투리를 그렇게 쓰더라고요.
아, 이거 처음 캐스팅할 때 사투리로 나오는 캐릭터인데 사투리가 될까? 어디 거 쓰려고? <laughs> 전라도로 할게요? 경상도로 할게요? 말해가지고 전라도 거지라.
아, 전라도.
그럼 나가 전라도로 할라게 한번 들어볼라요? 그래가지고 바로.
아? 내가 뭔 소리야? 시방 대체 어떤 놈이야? 어느 놈이야?
아, 귀여워.
편의점 알바생이거든요. 앞에 이렇게 앞치마하고 너무 귀여운.
아, 제가 좋아하는 에테몬. 나 너무 좋아해.
저의 텐션이 거의 에테몬에 가깝게 돼 있네요. 짠짜잔! <laughs> 이 세상 최강의 디지몬! 그게 바로 나 에테몬이다! 오늘 많이 up됐네? <laughs>
근데 이런 역할 하실 때 본인이 막 즐기시는 게 느껴져요.
요즘 이런 거 할 일이 없었는데.
<laughs> 이 작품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진짜 저희 채널 구독자 중에 많거든요. 오란고교사교클럽 주인공 타마키 역을 하셨어요.
이 타마키 역할도 사실은 잘생기고 꽃미남이고 로맨틱하고 달달한 모습만 있었으면 제가 못했을 거예요.
네네.
아마 거부했을 거야.
네네.
때때로 망가지는 것 때문에 제가 아마 했을 거예요. 적극 협조한다!
우린 싫어요. 뭐야?
저기 애기 엄마.
나 불렀어? 애기 아빠. 이제야 눈치챈 거야?
아니면 나 같은 타입은 어때? 나 멋있지? 혹시 이런 속담 들어본 적 있나, 하루히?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돈이 없으면 몸으로 때워라. 오늘부터 너는 우리 클럽의 졸개다.
아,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아, 오랜만에 해보니까 잘 안 되네요.
너무 잘하고 계신데 자꾸 뭐가 안 된대. 게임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성우가 몇 년 차시죠? KBS 21기. 와, 서울여대 방송연예과 나오시고 졸업하고 얼마 안 돼서
네, 서울 여대는 아니고 서울 예대요. <laughs>
졸업하시고 얼마 안 돼서 합격을 하신 거예요.
졸업 앞두고
졸업도 하시기 전에? 와, 대박.
군대 갔다 오고 복학해서 마지막 학기 때.
원래 성우시험 보려고 하셨어요? 아니면 연기자 하려고 하셨던 거예요?
원래 성우가 꿈은 아니었고요. 연출을 하고 싶었는데 공부를 안 해가지고요.
이런 목소리로 어떻게 스텝을 합니까?
그런가요?
<laughs> 성우계에 큰 손실이 날 뻔했네요. 자, 게임 캐릭터 중에 우리가 또 대표작을 보면 뭐 세븐나이츠의 아랑도 있고 갓 오브 하이스쿨의 진모리, 스타크래프트의 아르타니스 등등. 창세기전에 크리스티앙이라는 역할을 하셨잖아요. 계윤 선배님 나왔을 때 크리스티앙, 크리스티앙 <laughs> 이 대사를 엄청 해주셨거든요.
크리스티앙! 크리스티앙하고 이렇게
티격태격하는? 아. 이번에는 반대로.
크리스티앙이 아마 제가 했던 게임 캐릭터로서는 거의 초반에 했던. 좋아! 일어나! 일어나라고! 피곤하니까 잠시 쉬겠다고 했잖아! 제발 일어나!
어머, 웬일이야.
구독도 안 누르고 가버리면 울어버린다.
자, 그리고 외화에서도 어마어마하십니다, 캐릭터들이. 일단은 뭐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는 내게 맡겨라. <laughs> 아, 그리고 사실은 확 많은 대중들이 알게 된 계기가 타이타닉 맞죠?
많이 했죠. 맞아요. 아무래도 공중파의 위력이라는 게 있어서 타이타닉이 이제 막 방송이 되면서.
왜 기억이 나냐면 제가 선배님을 처음 만난 게 제가 성우되기 전이에요.
맞아요.
그때는 CM송 가수로서 그 녹음실에 앉아 있었고 선배님이 맥도날드 광고를 오셨어요.
아직도 기억나요. 아, 맞다, 맞다.
맞죠? 딱 앉으셔서 한 말씀 하시는데 제가 디카프리오! <laughs> 딱 이 구도였어. 맞으시죠? 이랬던 기억이 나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맞아요. 기억나요, 기억나.
저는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디카프리오로 알고 있던 그 목소리의 <laughs> 실체를 이렇게 아니에요.
얼마나 실망스러웠어요?
그냥 너무 경이로웠어요. 오, 사람이 어떻게 저런 소리를 내지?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로미오와 줄리엣으로
그럼 어디다 대고 맹세했으면 좋겠어요? 이 내 가슴 속에 사무치는 사랑을.
이거 거기잖아요. 수영장 씬 같은데 분수대 있는 데서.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또 외화에서 스파이더맨을 또 하셨네요.
스파이더맨.
피터 파커.
알잖아요.
내가요?
여러분의 친구 스파이더맨이죠.
재수없다.
<laughs> 저는 한풀이합니다. 외화에서 선배님과 제가 여주인공.
둘이 좀 커플 좀 만들어주세요, 작품에서.
그러니까요.
어때? 지하철보다 빠르죠? 이 숙녀분이 엘리베이터를 못
엔지, 엔지. 아, 평소에 절대 안 내시면서.
어때? 지하철보다 빠르죠? 이 숙녀분이 엘리베이터를 못 찾았어요.
잠깐만요. 누구시죠?
알잖아요.
내가요?
여러분의 친구 스파이더맨이죠.
<laughs> 아, 저는 좋았습니다.
오글 오글 아우.
이렇게 해서 캐릭터를 쭉 해봤는데, 야, 계속 입을 이러면서 볼 것 같아. <laughs> 사실 선배님과 제가 제일 오래도록 같이 한 작품은 코난입니다.
맞아요.
명탐정 코난.
명탐정 코난. 개꿀이다.
한 번 더 나에게.
하루이가 내가 좋대!